아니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멋짐을 장착하셨지만 현장에서는 깨발랄을 담당하셨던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제가 이제 훈이 형 다음으로 예, 막내이기 때문에 예, 제가 그런 역할을 했었습니다.
박훈 씨와 어떻습니까? 박훈 씨와 이현욱 씨 중에 누가 더 깨발랄한가요?
덤앤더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안 볼 수가 없네요.
예.
하나, 둘, 셋.
오셨습니까, 선배님?
아, 이런 거.
<laughs> 이런 거, 이런.
아, 사실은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또 현욱 배우처럼 아는 배우도 있고 또 저 연극할 때 와서 선배님이랑 꼭 연극을 해보고 싶습니다라고 말한 되게 제 기준에서 너무 좋은 동생이고 후배라서 둘이서 현장에서 많이 까불었던 것 같아요.
예. 의미가 있네요. 후배.
<laughs>
하나, 둘, 셋.
저 어떤 깨발랄을 했었죠?
<laughs> 이현욱 씨 가만 계실 거예요?
아, 저 아까 전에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예, 형 뭐 하십니까?
<laughs> 저 어떤 깨발랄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약간 이런 식으로 분위기를 띄우고
지금 박훈 씨가 많이 당황하셨어요. 괜찮으세요?
네, 아, 괜찮습니다.
네, 그러면 앞을 보고 오셨습니까? 선배님을 화면에 보시고 하시고 화답을 해주시면 돼요.
네,
하나, 둘, 셋.
오셨습니까 선배님?
오셨습니까, 선배님? 네.
<laughs>
이거죠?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깨발랄했던 두 분이 이번 블랙의 신부에서는 정말 멋짐으로 폭발한다라는 거.
네.
두 분도 하트 한번 하시겠어요?
아, 역시
이분할 한번 해주시면
이분할
예,
예.
실례가 안 된다면 카메라 감독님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역시 경험을 이길 수는 없네요.
경험을 이길 수가 없죠.
네, 역시 네.
자, 이분할 왔나요? 박훈 씨와 이현욱 씨 왔네요. 갑시다. 자, 얼굴은 뭐예요? 얼굴. 네, 박훈 씨 조금만 뒤로. 박훈 씨 조금만 뒤로. 그렇지. 여기까지. 아, 정말 오늘 예, 예.
입술을 내밀어.
아, 좋아요. 아, 정말 오늘 마침 결혼식장에서 그 마지막에 행진 전에 이벤트를 하는 그런 느낌이네요.
아, 작품에 대한 얘기가 나가긴 하겠죠.
네, 나갈 거예요.
<laughs> 이것만 나가는 거 아니겠죠?
나갑니다.
네.
왜냐하면 바로 다음이 차석진의 이야기거든요. 박훈 씨, 차석진 어떤 인물입니까?
아, 네. 차석진이라는 역할은 블랙 신부에서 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좀 아날로그적인 인물이라고 생각해요.
아날로그.
아마 이 작품이 다루고 있는 결혼 정보업체 사랑이라는 것을 이렇게 요즘 시대에 하는 사람들도 있구나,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구나라는 이 이야기 속에서 우리가 알고 있었던 가장 아날로그틱한 인물 같은데요. 또 그 와중에 자신의 욕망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는 인물인 것 같고, 또 가장 큰 아이콘은 서혜승, 이 희선 선배님이 맡으신 이 서혜승의 첫사랑이라는 캐릭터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현욱 씨가 맡은 이형주 어떤 인물인가요?
네, 제가 맡은 <clears throat> 이형주라는 인물은 모두가 이제 만나고 싶어하는, 그러니까 최상위 등급이죠. 블랙이라는 등급을 가진 자산 2조의 이제 자수성가한 벤처 사업가인데요. 네, 그러니까 그 렉스 안에서 이제 제가 등장함으로써 조금 이렇게 술렁이게 만든 그런 캐릭터인데 좀 이면적인 감정을 갖고 있는 인물이고 좀 결핍이 있어서 이제 한 번의 이혼으로 이제 여자를 믿지 못해서 이제 저는 이제 비즈니스 파트너를 찾는 약간 그런 욕망을 갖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렉스의.